안녕하십니까. 지리산 햇살농원입니다. 요즘 TV에 나는 자연인이다, 이 프로가 시청률이 대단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자연 속의 생활을 동경한 분이 많은가 봅니다. 아마 대리만족을 얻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저의 눈에는 그 프로를 보면 좀 연출된 부분도 있고 또 과장된 부분도 좀 보입니다만은 그래도 참 좋은 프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거 프로를 부러워할 게만 아니라 여러분이나 저도 충분히 자연인이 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의 농원은 마을로부터 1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그 흔한 간판 하나 없습니다. 그러니 마을 사람들은 저가 뭘 하는지 관심도 없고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나름 자기 일에 바쁘거든요. 요즘은 옛날과 달라서 웬만한 것은 기계로 하기 때문에 마을 공동작업인 울력이나 품앗이 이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 마을 사람들과 그렇게 많이 부대낄 일이, 굳이 농사에 사람이 필요하면 인근 도예지 인력공사에 가서 데려오면 됩니다. 시골 자체에서는 자기 일손이 모자라기 때문에 빌려줄 일손이 없거든요. 그리고 농사 정보는 유튜브나 인터넷에 찾아보면 어느 정도는 잘 나와 있고, 또 영농교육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거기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면 됩니다. 물론 이론과 실제가, 농사일이라는 것은 이론과 실제가 다른 게 많습니다. 그럴 땐 솔직하게 마을 분들한테 물으면 잘 설명해 줍니다. 어쨌든 마을 분들하고도 잘 지낸 게 좋고, 특히 마을 이장님과는 항시 유대관계를 돈독하게 해둔 게 좋습니다. 농촌에서는 퇴비나 비료, 농약 이런 지원된 사업이 좀 많거든요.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시골 적응이 어려워서, 시골 분들과 적응이 어려워서 귀농한 분들이 어려움이 많다고들 들었습니다.
그렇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귀농인을 유치하기 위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지만 마을 마을마다에서도 한 분이라도 자기 마을로 유치하기 위해서 청년회, 노인회에서 엄청 노력합니다. 마을 안에 축사가 있어 벌레가 날아다니고 냄새가 나면 귀농인이 안 들어온다고 축사 반대 운동을 하고, 마을 청소는 물론이고 범죄 없는 마을을 만들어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 노력합니다. 마을의 인구가 늘어야 동네가 살아나거든요. 이렇게 귀농인을 환대하는데 제가 보기엔 마을에 귀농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마을 사람들에게보다는 귀농하신 그 본인들에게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귀농하기 전에 왕년의 사회에서 자기 직함을 공공연히 말하고 다닌 분들이 있습니다. 시골 분들은 그런 직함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붙임성이 좋으면 시골 분들하고 잘 어울리면 되고, 저같이 혼자 조용히 살고 싶으면 좀 외진 떨어진 곳에 살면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여기는 인적이 드문 곳이라 일광욕을 하고 싶으면은 실오라기 한올 걸치지 않고 즐기면 되고, 목욕을 하고 싶으면은 인근 개울에 가서 옆에 개울에 가서 즐기면 되는 겁니다. 요즘은 저희 조카 기타를 빌려서 중고등학교 때 즐겨 부르던 노래를 마음껏 불러도 어느 누구 한번 터치하지 않습니다. 저 깊은 산속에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곳으로 꼭 그런 곳으로만 가야만 자연인 것은 아닙니다. 사회에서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는 위를 보면 박탈감이 들고, 또 나를 되돌아보면 허탈감이 들고, 주위를 보면 경쟁심이 심해서 배신감이 들고, 그런데 이 자연 속에서는 전혀 그런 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인생 이모작을 꿈꾸는 우리 귀농인은 즐기면서 자연에 살면 자연인이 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엔 자연인이 아니라 자유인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귀농하면 참 좋은 게 많습니다.